저 뽕 있습니다. 박밀 해달래요. 박밀 라인 사인해서 박밀 라인 연계. 우클릭 한 다음 좌클릭 누르는 게 박밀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아, 그 정도는 알아요.
아, 오케이, 확인.
그건 알죠?
이번 판 느낌 쎄합니다. 이 시간만 되면은 어우, 위도우 유저들 너무 많아. 난난나 뭐야, 휴면이신가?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오케이, 가봅시다.
정의를 실현했다.
호짜 호짜.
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안녕하세요.
살이 아주 예쁘게 탔는데 말이야.
신노스케 있네.
아, 돼지바 군림보님이에요?
안녕하세요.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똑똑.
DL, DLR, GML 1414님 반갑습니다.
올림보님이 어디 계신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볼게요. 상대 겐지 있어요. 위도우 있고요.
위도우. 아, 뭐야. 저 있네?
저기 빼꼼샷. 상대 라인 있고, 겐지 소리 나는데?
에이, 블랙팬서.
조심.
이지요.
오른쪽에 겐지, 정면에 위도우.
넌 뒤졌어, 임마.
뒤에 트레이서 소리도 나요. 자리야 소리도 나고, 뭐 이렇게 많아, 영웅들이. 라인 돌진씀, 라인 힐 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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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힐 밴.
맞돌진. 네.
라인 필, 라인 필. 컷. 오케이, 나이스.
그만할 때도 됐잖아, 이 양반아.
알갈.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잡아주세요. 화물 밀게요.
오케이, 저도 화물 밀게요. 잠깐만, 자리야 있는데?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오케이, 컷.
뭐야, 이 개사기잖아, 이거.
나이스.
뭐야.
그거, 그냥 때리면 때릴수록 기분 좀.
저, 내 살 처음 해봐요, 이거.
아, 네. 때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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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그냥 적 때리면 힐도 되고, 딜도 되고.
우리 트레님 치료해달래요? 뭐. 왼쪽 아래에 뭐 있음?
밀겠다, 한번.
겐지 온다. 라인하르트 힐 밴.
뭐야.
라인 힐 밴. 오케이, 화물 도착. 죽어도 돼요. 안녕히 가세요. 자리야 셀프 빠짐. 오른쪽에 위도우 있어요.
뒤에 이거 자리야, 이거 라인 잡아주세요.
라인, 위도우님 뒤통수에 라인.
뭘.
어우, 정신 하나도 없어. 이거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라인님 힐 드릴게요.
아, 위도 필. 아, 내가 빨리 탔다.
오른쪽 2층에 위도우 피일이래요. 저 뽕 누구 드릴까요? 뽕 줄 사람이 없네. 트레님 드려도 되나? 위도우 훅 빠짐. 비행기 위에 위도우.
비행기 위에.
다 드릴게. 잠시만요.
확인. 비행기 위에 위도우 있고.
위도 반피.
우리 라인님 없어요.
비행기도 확인.
자리야 셀프 빠졌고. 자리야 힐 밴 적셔 줄뻔.
저 자리야 공원.
자리야님 뽕 줄까?
아, 망했다. 게임 왜 이러냐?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안 줘도 돼요. 확인.
상대 먼저 온다.
이렇게.
오케이. 다음 턴 갈게요.
다음 턴.
우리 이거 브리기테 궁 먼저 미리 써놔야 되거든요. 처음 쓰고 바꿔 갑시다.
다 모였을 때, 다 모였을 때.
아, 네.
다 같이 한꺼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님 뒤로 뺄 수 있어? 뒤로 5분만 후퇴해봐.
정의를 실현했다.
나 왔어. 확인.
이제 괜찮을 거야.
정면에 위도우 브리기테 궁 바꿔 갑시다.
다 오면.
보고.
씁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쓰세요. 잘하세요. 위에 야타 있고.
자리야 셀프 없다. 나이스. 자리야 눕혔어. 힐 밴, 다 힐 밴.
다 묶었죠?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원판지게 힐 밴 다 잡아버려 그냥.
또,
왜 못, 잠깐만, 아니. 뒤에 겐지가 나물어요.
라인 보이지 않나?
화물에 겐지, 화물에 겐지 라인님, 자리야님.
확인, 확인.
괜찮아.
됐지? 개피, 개피, 개피.
겐지 힐 밴 컷. 나이스.
밀었나?
아, 뒤에 힐 되나?
라인 볼 수 있나? 우리 약간 치명상 매우 많음. 순번 끊으세요. 힐 받으실 분들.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오케이, 1번 라인. 2번
우리 밑에 없어요.
화물 먼저 밀자.
트레이서. 오케이, 다시 라인님 케어하는 중.
화물 좀 밉시다. 오케이.
우리 브리기테 없대요. 잠깐만, 야야야야. 리스폰 꽂아, 리스폰 꽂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오른쪽 2층에 아나 있어. 아, 위도우 있어.
어, 뭐야.
자리야 셀프 빠짐. 자리야 힐 밴. 겐지도 힐 밴. 싹 다 힐 밴. 전부 다 보라돌이. 자리야 재웠고. 안녕히 주무세요.
나이스.
오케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오, 예.
왜 안 죽어 이거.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님 저.
아니, 자리야.
Oh my god. 겐지 힐 밴 컷. 알갈. 나이스. 라인하르트 볼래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없어요, 저.
피 없는 분들 확인.
저 없어요.
계속 없으시네요. 화이팅. 저 뽕 있습니다. 박밀 해달래요. 박밀 라인 사인해서 박밀 라인 연계. 우클릭 한 다음 좌클릭 누르는 게 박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아, 그 정도는 알아요.
안 돼. 그 정도는 알죠?
아, 오케이, 확인.
그 정도는 알죠?
그 정도는 알고 하고 있어.
망치 피했고. 뽕 받은 자리야. 나이스.
누웠다.
라인끼리 써. 오, 우리 라인 돌아오시나. 뒤에 라인하르트 있어요.
아, 죽었다.
뭐야, 개포.
뒤에 라인 있어. 뒤에 라인 있어. 자리야 1 밴, 자리야 1 밴.
넌 내가 지킨다.
나이스 하면 레전드.
까빈.
까비.
으아, 난 산다. 안녕히 계세요.
아, 다음 턴 갑시다.
확인. 우리 트레이서님 마지막 리스폰. 상대 궁 빠진 거 체크되는 거 있나요? 없죠? 확인.
뽕.
뽕 하나 확인.
다시 교전에 돌입해.
뭐 깜짝이야.
나오시면 공 쓰고, 트레 모시면 갈게요.
뭐 또 있어.
정면에 정면.
확인. 정면에 위도우.
뒤에 되나? 뒤에 되나? 뒤에 되나? 뒤에 되나?
어디야 줄게.
제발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오케이, 아멘. 다음 턴 갈게요.
자리하고 빠졌고요.
아니, 3분 남았어요, 아직.
다시 우리가 아, 제발.
우리 자탄 펄스 있어요. 이번 턴에 자탄 펄스.
제발.
이번 턴에 자탄 펄스.
어, 벌써 썼는데?
아, 팀보요. 안 계십니다.
누구야?
트레이서님이랑 라인님 팀보 없어요.
아, 중요한 사람이 없네.
알갈.
이거 위치 말씀해주시면,
어, 위도 너무 아픈데?
어차피 중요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6명 중에. 갑시다.
그건 그래요.
브리기테 궁 쓰자.
갈게요.
오케이, 확인.
라인이 안 보임. 상대 라인이 안 보임.
겐지 궁 쓸력 하나보다.
상대 라인 뒤에, 상대 라인 뒤에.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뽕겐지 재울게!
걔 딸피!
겐지 힐 밴!
아, 왜 이렇게 맞지?
겐지 필! 컷! 라인 필!
정리 안 되나?
가자, 자리야님 해봐! 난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오케이, 초월까지 됐죠?
자리야님, 자리야 힐 밴이야. 자리야 필!
개피.
아,
진짜 시나몬 개피 리얼! 진짜! 못 잡아? 자리야 셀프 빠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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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다 왔대. 나이스! 상대 뽕겐지 없고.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아, 상대 라인 나왔다. 어, 뭐야, 뭐야. 자리
오, 나왔다고?
안녕히 가세요.
살았어.
와. 알갈. 나 힐 돼요? 브리기테님? 안 되지.
잠시만요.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확인.
야, 오른쪽에.
자리야, 아, 망치! 제발! Thank you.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밀었어.
안녕하세요. 진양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현0823님 반갑습니다.
재밌네.
어서오세요. 오케이, 할만하구만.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원래 같은 팀에 동물 닉네임 두 마리 있으면 절대 안 져요. 이깁시다.
전 아이스크림인데요?
<laughs>
돼지 아니십니까?
아!
아, 현실 반영됐네.
아.
약간, 어어어.
가셨네. 안녕하세요. 액티브 전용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티모 나보다 아무도 관심 없어.
YHG7714님 안녕하세요.
와.
아, 네, 다녀오셨나요? 올 줄 알고 있었어요. TMDALS0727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브리기테가 왜 평소보다 조금 더 통통해 보이지?
원래 주인을 닮는다 하잖아요.
확인.
아, 로도고 할 거야.
안녕하세요. 엘모, 멜모 아레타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로드호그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사하사하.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사하사하. 훅 뛰고.
저 하늘에 눈부신 태양 우리의 미래입니다. 갑시다.
<clears throat> 거의 다 진 거 같은데. <laughs>
눈부시지 않으십니까? 아, 근데 팀보 두 분 안 계신데 되게 활발하네, 4명이서.
아, 게임은 이겨야 되니깐요.
오케이, 화이팅.
사하사하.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Follow, follow me. 자리야 주는 방법 빠졌어요. 나이스 겐지컷.
위도 위치 좀.
아나 힐 밴 빠졌어요. 브리기테 처음 맞으신가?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아시나요?
이게 뭐예요? 초심자의 행운?
그 달빛 조각사에 나오는 게 있어요. 처음 하는 걸 할 때, 와,
나 어디서 봤는데?
라인님 글로 내려가면.
정면에 위도우! 나 뚝배기 나갔어요.
나 라인이 끼러 왔어요. 데리고 간다, 라인이.
오, 개꿀.
데리고 왔다.
안녕하세요. GP 아레따시님 반갑습니다.
나이스.
어서오세요.
화물에 젠야타.
와, 라인이 쩔어. 쩔어.
제냐타, 제냐타, 라스트 제냐타. 우리 힐러 브리기테님밖에 없거든요?
조심.
아나 가는 중 조금만 기다려요.
겐지가 위도우인 걸로? 아, 겐지 모른다. 겐지 몰라.
위도우 조심.
뒤에 위도.
우리 트레이서님 뚝배기 날라감.
빼야 됨, 빼야 됨, 빼야 됨.
오케이, 나이스. 아니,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상대 한 명 없는데?
에? 아, 근데, 라인님.
아니야, 우리 화물에서 빼, 화물에서.
오케이, 화물 확인.
화물에서 좀 뺄게요. 네, 라인님 위치 확인.
오케이, 대지분쇄 준비됐대. 약간 뒤로 빼달래.
야,
오케이, 오케이, 라인님 위치 확인.
오케이. 박미대지분쇄 하면 되지 않나?
야, 쟤네 힐 몇 번에 얼마나 받았어?
에바야, 에바야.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보여요? 싹 다 보라돌이. 오케이, 텔레토비 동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면에 겐지 하나. 오케이, 끝.
아, 씨부레.
뒤에, 한조 오른쪽 2층에 한조랑 위도우 있어요. 오른쪽 2층에 한조랑 위도우.
확인. 위도 개피.
라스트, 한조. 정면에 겐지 있고요. 뒤에 겐지, 라인하르트님, 후두부. 겐지 질풍참 빠짐.
거기 저 없어요? 조심. 아니.
상대 한조 자살했고, 라인 힐 돌진 빠짐. 브리기템 살 수 있어? 오케이. 힐했고. 저 뽕 있음.
나 살려, 나 살려.
상대 라인 망치 있어요. 뒤에 겐지 궁 있고, 재울게! 깨우지마!
겐지 반피, 나이스.
깨우지마! 재웠어. 여기 봐줄 사람. 여기 봐줄 사람 재웠어.
하나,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컷. 나이스. 자리야 셀프 주는 방법 없고. 와와와, 자탄 묶였음. 버텨봐, 버텨봐. 허벅지에 힘 꽉 줘봐. 힐 줄게. 오케이, 여기까지. 나이스 자탄. 상대 망치 자탄 한조, 아, 겐지궁 빠졌어요. 뽕도 빠졌고. 안녕하세요. 나이스미노 6280님 반갑습니다. 겐지 반피, 겐지 필! 자리야 주는 방법 없고.
아, 방금 없음.
겐지 반피 필, 겐지 딱 필. 위도 훅 빠짐. 저는 목숨 빠짐.
브리기테 지금 뒤에 있어요. 거점? 아, 화물 3명.
죽어버렸네.
우리 브리기테 궁 미리 받아놓을까요?
네.
아나 없어.
기다려, 기다려. 쓸게요.
확인. 박밀 망치 연계되나? 이미 썼네요. 나이스. 나 가는 중.
현재 컷.
오케이, 나이스. 뒤에 라인하르트. 거점에 아나, 자리야 힐 밴. 라인 자리야 주는 방법 없고.
뭐야, 살았어, 얘?
와와와와, 힐 주는 중. 저 뽕 on. 뽕 받으실 분 손. 없으면 아무나 줍니다. 라인 컷. 위도우 훅 빠짐 정면 2층에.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피. 나이스. 라스트 겐지.
이제 괜찮을 거야.
상대 궁 빠진 거 있어요, 이번 턴에?
아나?
아나? 확인. 그러면 겐지, 그냥 겐지 궁 올 거예요.
아니.
겐지만 묶어도 되겠다, 자탄으로 오는 거. 자탄 펄스 있는데 트레이서님 팀보 없어요.
어서 공격해. 정의를 실현했다.
사하사하. 자탄 먼저 알아서 쓰시면 펄스 쓰실 듯? 팔로우 감사합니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겐지랑.
괜히 실부자 빠짐, 실부자 빠짐.
나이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나랑 라인 다 힐 밴. 뒤에서 때리는 중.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리야 뽕 받은 거 라스트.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입니다.
울링123님 어서오세요.
아, 이게 게임이지.
쿠하오님 안녕하세요. YHG7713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최고의 플레이.
좋았다, 좋았다. 뭔가 분위기 좋게 이긴 김에 한 판 더 할까요? 지난 두 판이 너무 스무스하게 밀리고 밀어가지고 심심했는데.